My heart's been ripped wide open.
오늘 강촌마을 8단지 설명 한번 드릴게요. 일단 욕실로 한번 가보실게요. 지금 타일 사장님 고생하시고 계시는데 지금 욕실 저희 보시면 누수가 돼가지고 욕조 다시 해드리고 바닥 타일 다시 깔아드렸어요. 여기 벽면 보시면 욕조에서 누수가 돼가지고 여기 벽 쪽에 여기 일단 사진 보시면 여기 곰팡이랑 여기 많이 새가지고 이 아랫집으로 다 떨어졌고요. 누수된 김에 도배, 주배지로 밑작업하고 합지로 다 전체 도배해드리고 있어요. 여기 도배 보시면, 그리고 여기 보시면 천장 보시면 원래 우물천장이 있었는데 우물천장 철거해드리고 평탄화 시키고 다시 해드렸어요. 요즘 일산에 보면 우물천장 걸리적거리는 데 많으신데 우물천장 철거하실 때 연락 주시면 저희가 저렴하게 해드리겠습니다. 네, 고객님, 일산이랑 파주랑 요즘 누수되는 데 많은데 저희 누수될 때 저희 업체 찾아주시면 빠르고 신속하게 저희가 공사 안내해드리고요. 공사 완벽하게 마무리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회색 매지 없대잖아. 빨리 가서 사와. 네. 네, 그죠? 네네, 말씀하세요.